대한민국 해군 관함식에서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이천이십오 대한민국 해군 관함식은요, 국민의 신뢰를 바탕으로 국민과 함께 강한 해군 해양 강국이라는 슬로건으로 마련된 축제의 장입니다.
네, 더불어 해군 창호의 중요성과 해양 강국 비전에 대한 공감대를 확산하는 시간이기도 하죠.
자, 그렇습니다. 사전에 신청을 받은 국민 참여단 그리고 해군 원로 인사 여러분들이요, 직접 해상사열이 있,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그 늠름한 모습을 지켜보면서 해군에 대한 신뢰가 더 높아졌겠네요.
자, 그럼요. 국민과 함께한 해군의 모습을 이 관함식을 통해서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저희 위문열차도 이 역사적인 순간을 함께하기 위해서 이렇게 달려왔는데요. 이 시간을 통해서 앞으로 더욱 강한 해군 그리고 해양 강국 대한민국을 응원하는 마음을 키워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해군작전의 심장부 해군작전사령부에서 펼쳐지는 그 이름도 찬란한 이천이십오 대한민국 해군 관함식 축하 공연 본격적인 순서를 시작해볼까요?
대한민국 해군의 위대한 항해처럼요, 전 세계에 케이팝의 우수함을 알리며 항해하는 분들입니다.
어, 멤버 전원이요.